용궁사는 인천 중구 영종도 동쪽 백운산 기슭에 위치한 천년고찰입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약 이십 분 소요되는 용궁사는 백운산 둘레길 입구에서 육백오십 미터, 차 한 대가 겨우 지날 수 있게 포장된 좁은 산길을 오르면 절 주차장이 나옵니다. 용궁사는 육백칠십 년 신라 문무왕 때 원효대사가 백운사로 창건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조선말 흥선대원군 이하응이 이 절에 머물면서 십 년간 기도를 하였고 천팔백육십사 년에 고종이 왕위에 오르자 구담사에서 용궁사로 이름을 바꾸었다 합니다. 인천광역시 유형문화재 제십오 호로 지정된 용궁사는 현재 한국불교 태고종 소속입니다. 주차장 앞에는 소담한 연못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일설에는 천팔백육십 년 영종도 중산 월촌에 사는 윤공이란 어부가 꿈을 꾼 뒤 바다에서 작은 옥불을 건져 올려 이 절에 봉안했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합니다. 관음전에 있던 옥관음상은 일제강점기에 도난당했다고 합니다. 가운데 계단을 올라가면 정면 다섯 칸 측면 세 칸으로 이천이십 년에 조성된 대웅보전이 있습니다. 안에는 중앙불단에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아미타불과 약사여래불이 봉안되어 있고 불단 뒤 감실에는 천불상이, 양옆에는 감로도와 신중도가 모셔져 있습니다. 대웅보전의 꽃살문은 신성한 부처님 세계와 중생세계를 이어주는 경계이므로 최상의 장엄인 연꽃, 모란꽃, 국화문양이 들어있고요. 외벽은 석가모니의 생애를 여덟 장면으로 그린 팔상도와 불화들로 장엄되어 있습니다.
대웅전과 요사채 사이의 계단을 올라서면 관음전과 미륵불 그리고 삼성각이 나란히 있습니다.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 맞배지붕의 관음전은 천팔백팔십사 년 고종 때 처음 조성된 것으로 기둥의 주련은 해강 김규진의 글씨입니다. 안에는 중앙의 관세음보살을 용왕과 선재동자가 협시하고 있으며 후불탱으로 수월관음도가 모셔져 있습니다. 용궁사 수월관음도는 인천광역시 유형문화재입니다. 관음전과 삼성각 사이에는 높이 십일 미터의 미륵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 규모의 삼성각이 있는데요. 안에는 중앙에 석가모니불과 문수보살, 보현보살을 모시고 후불탱으로 독성도, 칠성도, 산신도가 있습니다. 소원바위로 오르는 길 입구는 불사 중이라 아쉬움에 절 마당을 한동안 내려다봅니다. 다시 대웅보전으로 내려오면 앞에는 천삼백여 년 된 느티나무 두 그루가 시선을 끄는데요. 이들은 인천광역시 기념물 제구 호입니다. 높이 이십 미터 둘레 오 점 육삼 미터에 이르는 이 나무들은 할머니 나무, 할아버지 나무로도 불리우고 있답니다. 대웅보전 아래 요사에는 흥선대원군이 천팔백오십사 년 직접 썼다고 전해지는 용궁사라는 편액이 걸려 있습니다. 옆에는 정면 두 칸 측면 한 칸 규모의 용왕각이 있습니다. 안에는 용왕도와 수월관음도가 모셔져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범종각을 만나는데요. 안에는 백운산 용궁사라 쓰여진 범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는 용궁사. 번잡함을 떠나 잠시 고요해질 수 있는 절이었습니다.